Minari.
정이삭 감독이 자전적 경험을 바탕으로 만든 영화 미나리가 골든글로브에서 최우수 외국어 영화상을 받았습니다. 아카데미와 더불어 미국 양대 영화상으로 일컬어지는 골든글로브는 아카데미의 전초전으로도 불리는데요. 지난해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에 이어서 2년 연속 한국어 영화가 골든글로브 외국어 영화상 트로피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골든글로브에서 주요 대사가 영어가 아니라 한국어란 이유로 작품상이 아닌 외국어 영화상 부문으로 분류돼 인종차별 논란이 일기도 했죠. 정 감독의 네 번째 장편 영화 미나리는 1980년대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된 30대 젊은 부부와 이들의 자녀인 어린 딸과 아들 4명의 이야기를 그려냈는데요.
새로 시작한다고 그랬잖아. 이게 그거야. 아빠는 빅 가든 하나 만들 거야.
이 캘리포니아로 이민을 갔다가 적응을 하지 못하고 미국 남부의 아칸소로 가서 농장을 꾸리게 되는데 이들을 돕기 위해 한국에서 외할머니가 오시면서 5명의 이 미국 정착에 관한 이야기, 또 희망과 좌절, 의지의 여정을 담아냈습니다. 미나리의 소년 데이빗은 이 정 감독의 어린 시절을 반영하는데요. 과연 정 감독은 어떤 사람일까요? 미나리를 통해 세계적 감독으로 이름을 알린 정 감독은 1978년 미국 콜로라도주 덴버에서 태어났습니다. 신호등도 없는 깡촌에서 자란 그는 명문 예일대에 진학하는데요. 원래는 작가를 꿈꿨지만 이 소질이 없다는 걸 깨닫고 생태학을 전공하면서 졸업 후엔 의사가 될 생각이었습니다. 의외로 그는 영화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영화를 즐겨보는 편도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이 기숙사 룸메이트가 보던 7인의 사무라이라는 영화를 보면서 도대체 왜 저런 영화를 좋아하는지 의아해할 뿐이었죠. 그러다 그의 인생을 바꾸게 된 한 수업을 만나게 됩니다. 대학교에서 인문학 필수 학점을 채우기 위해 영화 수업을 듣는데요. 매주 과제로 이 동영상을 찍으면서 그는 조금씩 영상 제작에 대해 흥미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대체 왜 저런 영화를 보지? 라고 생각했던 이 7인의 사무라이 감독인 구로사와 아키라와 이 화양연화 중경삼림의 왕자웨이 감독 작품에 빠져들었죠. 그 이후 그는 의학대학원 진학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영화를 공부하기 위해서 10곳이 넘는 영화에 지원을 하지만 모두 탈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1년 넘게 도전한 끝에 겨우 그를 받아준 곳이 바로 유타대였죠. 그의 부모님은 이런 그의 결정을 걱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하루에도 여러 편의 영화를 보면서 영화에 점점 빠져듭니다. 2007년 그는 심리치료사인 부인과 함께 아프리카 르완다를 방문해 첫 장편 영화를 찍는데요. 르완다 부족 간의 학살로 고통받은 두 소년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로 이 르완다에서 현지 아마추어 배우들을 섭외해서 11일 만에 영화를 찍었습니다. 이 결혼 전에 르완다에서 자원봉사를 했던 아내가 큰 도움이 됐죠. 이 3만 달러라는 저예산으로 만든 영화는 이 칸 국제영화제의 주목할 만한 시선 부문에 초청을 받으면서 이름을 알립니다. 하지만 이런 그의 영화 인생이 탄탄대로는 아니었습니다. 마흔의 가장이 된 그는 자신의 꿈과 현실 속에서 고민에 빠지는데요. 유타대의 한국 인천 캠퍼스에서 교편을 잡으면서 영화 감독 은퇴까지 고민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이라는 각오로 쓴 것이 바로 미나리의 각본인데요. 미나리를 촬영할 당시 전 세계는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 열풍으로 들썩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 감독은 미나리 작업이 끝날 때까지 일부러 기생충을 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작업이 끝난 뒤에서야 드디어 기생충을 봤고 나도 이런 영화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격려와 낙담을 안겨줬다고 해요. 그는 미나리의 한국어 대사를 영어로 바꾸는 것도 고민했습니다. 실제로 만약을 대비해서 영어로 된 각본도 따로 준비했죠. 하지만 그 당시 미국의 한인 가정은 집에서 한국어로 대화를 했을 거라며 실제 사람들의 삶을 충실하게 나타내기 위해 대사 대부분을 한국어로 처리했습니다. 한편 아카데미 시상식은 지난해부터 외국어 영화상의 이름을 바꿔 국제영화상으로 시상하고 있습니다. 외국어 사용 여부가 주요 부문 수상 여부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과연 아카데미에서는 미나리가 어떤 부분에 노미네이트되고 또 수상하게 될지 관심이 쏠리는데요. 아카데미 후보 발표는 오는 15일, 시상식은 다음 달 25일입니다. 과연 기생충에 이어서 미나리는 어떤 평가를 받게 될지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결혼하면서 했던 말 기억나? 미국에 가서 서로를 구해주자고 했던 거.
기억해.
어이, pretty boy, pretty boy.
I'm not pretty. I'm good looking.